여러분, away라고 하면 눈에 보이지 않도록 떠나가는, 벗어나는 등의 뜻이 있죠. 그러면 I put some money away 하면 무슨 뜻일까요? 돈을 멀리 놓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저축하다라는 뜻이에요. 반전이죠. 놓다라는 뜻의 동사 put과 away를 같이 쓰면 이 put의 대상물을 눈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워놓다 라는 뜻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치워서 버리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 보관하다는 뜻에 더 가까운 개념이에요. 그럼 오늘의 동사구 put away 함께 살펴볼까요? 구동사 시리즈가 도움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가장 일반적인 의미로는 눈에 보이지 않게 치워놓다, 넣어두다 라는 뜻이 있어요. Put과 away 사이에 치워야 할 대상을 넣으면 된답니다. 간단하죠? 다들 휴대폰 집어넣으세요. Put your phones away. 장난감 치우는 거 잊지 마. Don't forget to put your toys away. 우리 이제 겨울옷 다 집어넣자. Let's put away all our winter clothes. 여러분, 보고만 있으면 절대 영어가 늘 수 없어요. 저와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해보세요. Put your phones 아니고요. Put your, put your, put your phones. 연음해서 저와 똑같이 따라해보세요. Put your phones away. Put your phones away. Don't forget to put your toys away. Don't forget to put your toys away. Let's put away all our winter clothes. Let's put away all our winter clothes. Perfect. 여러분, 그럼 Who put away all the ice cream? 이건 무슨 뜻일까요? A. 누가 아이스크림 다 먹었어? B. 누가 아이스크림 다 버렸어? 정답은 A. 누가 아이스크림 다 먹었어? 입니다. 몸속으로 치워버린다는 건 바로 다 먹어버리다, 먹어치우다 라는 뜻이 되겠죠? 아이스크림 누가 다 먹었어? Who put away all the ice cream? 내가 피자 한 판을 다 먹어치웠어. I put away a whole pizza. 생각보다 엄청 쉬워서 놀라셨죠? 이제 저와 함께 발음해 볼게요. Put away 아니고요. Put away, put away. 연음 꼭 해주세요. 또 원어민들처럼 실감나게 말하고 싶을 때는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에 주목하고 강세를 잘 살려서 발음해주면 좋아요. Who put away all the ice cream? Who put away all the ice cream? I put away a whole pizza. I put away a whole pizza. Excellent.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기선 무슨 뜻으로 쓰였을까요? I put some money away.
눈치채셨나요? 나는 돈을 조금 모아두었어. 맞아요. 돈을 put away, 즉 보이지 않는 곳에 치워둔다는 건 저축하다, 비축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돈을 저축해야 돼. We should put some money away in case of an emergency. 은퇴를 대비해서 돈을 조금 모아두었어. I put some money away for retirement. 저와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해보세요. 문장이 길어져도 전혀 당황할 필요 없어요. 잘 끊어읽기만 하면 정말 쉽게 원어민처럼 발음할 수 있거든요. 끊어읽는 팁 하나 알려드리면요. In, on, for 이런 전치사나 when, where 이렇게 시간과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앞에서 끊으시면 좋아요. We should put some money away in case of emergency. We should put some money away in case of emergency. I have some money put away for retirement. I have some money put away for retirement. Very good. 저를 따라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발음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put away의 세 가지 대표적인 뜻 배워봤는데요. 이제 퀴즈 타임입니다. 여러분 바로 맞힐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장난감 치우는 거 잊지 마. Don't forget to put your toys away. 아이스크림 누가 다 먹었어? Who put away all the ice cream? 은퇴를 대비해서 돈을 조금 모아두었어. I put some money away for retirement. 다 맞히셨나요? 이제 put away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으시겠죠? 저와 앞으로도 영어가 입에 착 붙을 때까지 함께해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올게요. 당신의 영어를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케이크 앱 다운하세요.